일하는 거에
연뿌리 좋았어.
법원에서도 개인회생 사건에서
<coughs>
그런 자격이
그렇지. 그렇지. 왔어. 아, 고박이가 없네, 근데.
들어와.
그래도 몇 마리야? 몇 마리야? 하나, 둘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아, 13마리 돼야 이게 터지는데. 아깝다잉. 그래도 좋아. 일단 100배.
나 여기 계신 대학 코치님들이야.
안녕하세요.
이게 다 시우한테 도움이 되는 거야. 다른 학부모들은 소개시켜달라고 해도 쉽게 안 해준다.
<coughs> 나쁘지 않아.
너 이리 와서 뛰어들어. 응? 그래. 내가 말했지. 이번에 신입으로 들어온 신시우와랑 정다정 알아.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사냐? 이경.
끝났나?
맞지? 너 여러 번 보려고 갔는데 몸매 장난 아니시더라고.
그러니까요. 저 1500개가 어제 저녁에 1500개 있었나?
그럼 뭐 우리 친해질 겸 한잔 할까요? 양주가 떨어지는
어제 오전까지 1500 있다가
아, 예. 오늘은 뭐
그만해요.
잘린 거잖아.
거의 뭐 맞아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.
형님 주고, 천재 형님 주고, 그 다음 두 번 만에 <laughs> 500개 잘리고 반통 난 뒤로 왔다 갔다 하다 된 거지 뭐.
이런 일이 많아졌으면 좋겠네요.
아이, 근데 무자본으로 형님 저 3000개, 형님 2000개, 찬재 형님 1000개 팔았으면 성공한 거지.
그래. 인성이 확실해? 너 같이 먹자.
무자본이었는데.
우리 친해질 테니까
한 2, 3일 쉬었다가 또 모으자 뭐.
여유 있게
아, 지금 손이 너무 커져서 안 되겠어.
가자. 야야, 우리 좋게 좋게 가자. 야, 다정아, 사과 드려 얼른.
야, 끝났냐? 꼴랑 100배 주고? 그렇지. 아직 끝나지가 않았지.
감사합니다. 저 먼저 가볼게요. 다음엔 다른 양주에서 뵙죠.
내가 마지막으로 도와준다, 홍대. 근데 최일구는 뭐 이런 데서 학부모 면담을 해? 면담 잘했어? 내가 그 자식 안 변한다 그랬지. 왜 그래? 혹시 너 가서 맞았어? 맞았지. 뒤통수 제대로 맞았어. 최일구 학부모 면담한다고 술집으로 불러서 갔더니 걔 여자 끼고 술 마시더라. 뭐? 겉으로 자라. 나한테 계산서 내밀고 계좌 알려주면서 돈 까주고.
연불이 또 왔어. 그렇지.
걔가 그런 놈이야. 우리 집에서 속고 있는 거라고.
100배 주고 끝날 리가 없지. 긍정아, 긍정아 잘해라.
그 사람이 친절하고
병철하게 만들지 말고.
확실하지. 어찌나 착실하고 친절한지 그래, 송구씨는 써서 지금?
아우, 아깝다잉.
나중에 나보다 먼저 먹어.
에이, 끝났어, 이 방. 자, 30바퀴만 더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. 끝.